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 잡아드리는 내일코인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2월 20일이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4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비트코인 전고점인 8천만 원을 향해 가는 불장인데요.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자, 영상 게시다지 잘 보세요. 2월 8일날 엄청난 폭등 직전 타점 잡아드린 비체인. 정확하게 수렴 돌파 이후 엄청난 폭등 나와주었죠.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지금에서도 65% 이상 수익이에요. 이렇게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및 대응은 내일코인 정보방에서 무료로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 함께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고요. 비용료 일절 없으니 구독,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번 반감기 불장에는 구독자 모든 분들 큰 수익으로 시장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장에서 큰 수익 노려볼 오늘의 코인 바로 아이오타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한눈에 보시기 편하도록 지금 패턴을 하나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어떤 패턴이죠? 맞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 있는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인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란 이 최근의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발생을 하는 이 반등과 반락을 미리 측정을 해서 얼마만큼 상승을 하고 얼마만큼 하락을 하는지 이 상승치와 하락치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할 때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잘 기억나실까요? 그렇다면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작년 10월 19일 이 부분이죠. 잘 보세요. 이 10월 19일 저점과 12월 3일 고점을 기준으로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맞습니다. 0.5 그리고 0.618 구간, 이 두 가지 구간이 굉장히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외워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번에는 잘 기억나셨나요? 382 구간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긴 합니다만 핵심적인 구간이 바로 이 0.5 그리고 618 구간이에요. 이번에도 외워두시길 바랄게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캔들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11월 말과 12월 초 엄청난 폭등 이후에 조정을 받다가 지금 다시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조정 당시에 나와 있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이 하락폭에 비해서 거래량은 굉장히 적은 모습을 단번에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번에 즉슨 이 고점이 갱신된 뒤에 개미들의 물량을 털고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세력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0.5 구간 그리고 618 구간에서 수차례 지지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탈을 하면서 300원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705 구간이랑 연두색으로 나와 있는 121선 잘 확인해 보세요. 이 패턴상 지지 구간과 장기 이평선의 기가 막힌 지지로 인해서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금 말아 올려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최근에 들어서 빨간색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1선 노란색 61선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조만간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위쪽에 나와 있는 382 구간까지도 현재 돌파를 해준 상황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 타점 구간은 0.382 구간 그리고 0.5 구간까지의 하방을 다소 열어둔 채로 1차 그리고 2차 이렇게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이 전고점까지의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시총이 1조 원이 넘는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움직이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세력의 손길이 닿는 순간 작년 11월 말의 상승폭과 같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잘 이해되셨을까요? 잘 이해 안 되신 분들은 항상 말씀드려요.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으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신 후에 안전하게 수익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댓글을 보다 보면은 뭐 언제 오르냐, 지금 종목 안 오르고 있다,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린 부분 있죠. 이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니까 꼭 정보방을 입장을 하셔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코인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그리고 관점들 그냥 참고용으로 구경만이라도 한번 편하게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이렇게 아이오타 코인 피보나치 되돌림과 함께 살펴봤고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구독자분들 이번 불장을 통해서 엄청나게 큰 수익 많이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